안녕하세요. 박장대소 희노애락이 묻어나는 여러분의 사연을 들려드리고 공감해보는 DJ 박여사입니다. 동물의 생명도 소중하다는 측은지심을 갖는 건 좋은 일지요. 하지만 사람이 편하게 쉬어야 하는 집에 불쌍하다는 이유만으로 유기견을 데리고 오는 가족 때문에 사는 게 너무 힘들다는 한 여성의 사연입니다.
저는 강아지를 정말 좋아합니다. 학대당하거나 버림받은 강아지들을 보면 마음이 아파서 일이 제대로 손에 안 잡힐 정도로요. 시간이 날 때마다 유기견 보호소에서 봉사활동을 하면서 조금이나마 도움의 손을 보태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엄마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 불쌍한 강아지를 가엽게 여기는 마음은 저와 비슷한데 엄마는 유기된 강아지를 보면 대책 없이 무조건 집으로 데리고 옵니다. 불쌍하다고 길에서 데리고 온 유기견이 10마리가 넘었습니다. 저희가 사는 곳이 단독주택이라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지 몰라도 저희가 사는 곳은 빌라거든요. 공동주택에 살면서 이렇게 많은 개를 데리고 와서 보호하고 있으니 주변 민원이 정말 말도 못합니다. 좁은 주거 공간에 워낙 개가 많다 보니 치운다고 치워도 위생적으로도 문제가 많고요. 또 밤새 개가 짖어대서 주변에 욕먹기 일쑤고 저 역시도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좀 맘 편히 쉬고 싶은데 강아지들이 어질러 놓은 집안을 치우고 나면 늦은 밤이 되어버립니다. 집안이 개들 때문에 멀쩡한 곳이 없는 지경이네요. 집 치우는 건 둘째치고 밤새 짖고 뛰어다니는 통에 잠을 설칠 때도 많습니다. 하루는 제가 너무 힘들고 피곤해서 제발 좀 적당히 해. 엄마가 다 돌보지도 못하면서 무작정 집으로 개를 다 들이면 어쩌자는 거야. 참다 못해 화를 내자 엄마는
그럼 이 불쌍한 것들끼리 그냥 두고 와. 너는 어쩌면 그렇게 매정하니. 개도 생명인데 우리가 좀 걷어서 보살피는 게 뭐가 그렇게 매번 불만이냐?
엄마는 늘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집은 일단 사람이 사는 곳 아닌가요? 저에게 인정머리 없다 뭐라 하시지만 저도 강아지를 좋아하고 유기견 보호에도 나름 도우려고 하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엄마를 볼 때면 답답하기만 합니다. 주변에 토로하니 유기견 보호센터와 상의를 해보라고 하길래 제가 봉사하고 있는 센터에 상의했고 빌라에서 10마리의 개를 키울 수 없는 것도 현실이니 사료 등을 지원하는 조건으로 개를 위탁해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혹시라도 엄마가 반대하실까 싶어서 조심스레 물었는데 엄마는 흔쾌히 승낙하셨습니다. 강아지 없이 못 살 것처럼 난리더니 정말 의외였습니다. 어쩌면 엄마는 강아지가 불쌍하다는 감정 외에는 강아지에 대해 다른 의미는 없는 사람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강아지를 집으로 데리고 오는 것 외에는 돌보는 일도, 사료값 등 돈이 드는 일도 모든 것이 다 제 차지니까요. 강아지를 보호센터에 맡긴 후로 저는 매달 주말마다 보호센터에 가서 봉사하고 사료를 사서 기부하고 있습니다.
육체적으로도 금전적으로도 힘든 부분이 많지만 그래도 매일 이웃들의 민원에 시달리지 않아서 좋았고 퇴근 후 강아지들 보살피는 일에서 벗어나 푹 쉴 수 있게 됐다는 것만으로도 고마운 일이었습니다. 강아지가 모두 센터에 들어가고 저희는 이제 사람답게 살 수 있게 됐습니다. 매번 고개를 숙여야 했던 이웃들에게서도 잘했다는 이야기를 들었고요. 하지만 몇 달이 지나지 않아 저희 집은 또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엄마는 길에 버려진 개들을 집으로 또 데리고 오기 시작했거든요. 아니 엄마, 강아지를 또 데리고 오면 어쩌자는 거야. 얼마 전에 겨우 보호소에 맡겼는데 또 다시 개를 데리고 오면 어떡하냐고. 너무 지친 제가 하소연하자 혹시라도 길을 떠돌다가 사고라도 당하면 어쩌나 걱정돼서 데리고 왔다고 하는 엄마. 엄마는 강아지를 집으로 데리고 오는 것만 할 뿐 나머지 돌보는 일은 제가 다 하는데 정말 미치겠습니다. 엄마가 데리고 온 유기견들 때문에 한동안 잠잠했던 이웃들의 시선도 다시 싸늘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집 형편도 좋지 않은데 저는 한 달 내내 뼈 빠지게 일한 월급의 절반이 유기견에게 들어가고 있고요. 이번에 데리고 들어온 강아지는 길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계속 건강이 안 좋아 병원에 데리고 갔더니 수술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수술비가 300만 원 정도 들 거라고 하네요. 상황에 따라 그게 끝이 아닐 수도 있고요. 엄마에게 우리 형편에 이런 돈이 어디 있냐고, 지금 벌고 있는 월급 절반이 강아지에게 들어가고 있는 것은 알고 있느냐고 했더니 엄마는 그럼 죽게 내버려 두느냐며 또 저를 나쁜 사람으로 몰아갑니다. 저는 더 이상 강아지들을 돌볼 힘이 없습니다. 엄마는 길에 버려진 유기견들에게는 그렇게 측은지심을 갖고 어쩔 줄 몰라 하면서 정작 자기 자식인 딸한테는 왜 이렇게 냉혹한지 모르겠습니다.
박여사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